플레이 시작할게요.
근데 진짜 많이 뛰는 게 다
너무 힘든데.
그니까 다음에 생각을 못하겠어. 어?
괜찮다.
그게 벤제마 벤제마식 축구.
아, 죽겠다.
항상 뛰는데
지현이 어쩌다 다쳤다는데?
런닝 뛰다가.
런닝 어떻게 하면 다쳐?
어?
런닝 너무 오랜만에 뛰어가지고 뭐 약간 밸런스가 안 맞아가지고.
어. 아, 잘못 뛰었구나. 아, 몸의 밸런스가.
응.
서로
침 맞았다.
고
아이고, 걱정되겠네.
아니 맨발은 할 때
<laughs> 아, 지현이 오면 같이 놀릴래 했는데.
생각지도 못해.
뭐, 우리 팀인 게 생각지도 못했어?
아, 아니 아니.
미안하다.
오, 왼발이 잘 안 써져가지고.
아, 왼발이. 아니, 오늘 공이 발에 안 들어가는데?
요즘 잘하시네.
오.
누구야? 입에 발린 거짓말을 막 하네.
너무
경진이는.
순화하는 것 같아.
와, 너무 덥다.
어, 덥다 진짜.
아, 어디 다쳤다는데?
왜 다섯 개 썼지?
발등 쪽일걸? 발등이 계속 아프다던데.
아,
어제부터 아프다던데.
지훈이는 괜찮나?
지금 괜찮을걸?
관심 없지? 이제 여자친구 생기니까.
아니, 뭐 괜찮다던데?
아, 그래?
걷는데 뭐 적응됐다던데?
그 반깁스하고 있어?
아닐걸? 그냥 걸어 다닐걸? 그건 안 물어봤는데.
어?
그런 얘기까지 자세히 안 해. 나이스.
오, 아이고.
오, 좋았다.
와, 근데 진짜 발에 공이 안 맞는다.
나 계속 유지하고
어떡하지? 오우, 씨.
계속 보게만 돼. 발도 못 걸어.
발 뻗으면 좀
<laughs> 저번에 던져라.
발 뻗으면 사람이
오.
오호. 노란팀 원터치도 잘한다.
나 전혀 안 되겠는데. 우리 팀.
지금 그래도 잘 풀어가고 있는데.
어, 아니, 우리 팀, 나 빼고 다 잘해. <laughs>
아, 근데 위치를 잡아줘가지고 수비 한 명이 딸려가가지고.
그 네 생각.
다들 비슷할걸?
아, 아니, 현아, 제발! 제발, 어깨를 생각해줘.
너무 몸을 막 쓴다, 형.
그니까, 나 무섭더라. 아니, 어깨 다쳤거든, 현이가.
그건 뭐, 근데 이게 있으면 처음
이강인 음바페 가르침 모르는.
힘 빼라.
힘 빼는 게
와.
와. 아, 덥다.
황희찬식 드리블.
뭐였죠?
볼 뛰어서
아니, 우리 팀은 너무 조용해서 할 말이 없다.
탄력 탄력인데 실패하면 반.
골로
몰라.
근데 조용한데 잘 맞는데.
아니야, 그냥 개인 기량이 너무 좋아.
그 바지 그대로 나도 그거잖아.
진짜 좋아.
와, 좋다. 와, 터치 미쳤다.
어, 마지막! 아니, 뭐, 살 빠지더니 또 늘었어.
지금 그거 이번에 터질
와, 터치 진짜 좋아하는데.
응,
터치 어떻게 하는 건데? 나 좀 가르쳐 줘봐라.
근데 오늘 약간 많이 튀긴 하더라.
그 마라톤
어?
공이 좀 많이 튀어.
맞지?
티셔츠 하나 있잖아요.
준혁이 형 좀 많이 열심히 뛰.
아니, 근데, 우리!
와, 폭탄 돌리기다. 폭탄 돌리기다.
프라임.
춤출 때 아님?
이것도 뭐요?
탭댄스 할 때니. <laughs> 민주.
이거 임바페식 기술로 한번 다쳤어. 오, 뭐야? 인정.
아니, 우리 팀은 안 붙어주더라.
완전 누르던데?
누가 눌러?
완전 뒤로 뒤로 밀어서 수비하던데 진짜. 앞에 가서 붙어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좀 그거 좀 답답함. 알겠지, 경진아?
네?
들었지?
네.
와, 좋다.
이거
아니,
<laughs>
아니 저 어떻게 공 저렇게 잡지? 아, 어우.
좋은데?
아니,
다들 점점 기량이 올라오니까
아니, 잘해. 나도 레슨 받으러 가야겠다. 안 되겠다.
잘하고 있네.
근데 그게 안 된다, 얘가. 내 그 뭐지? 그, 그러니까 볼 터치나 이런 게 잘 안 된다, 얘가.
마음대로.
연초
그런 것 좀 배우고 싶다.
진짜 15만 배 되잖아.
연초 저거는
어. 근데 내가 얼굴 안 알려줘도 사줄 수 있어.
네.
<laughs> 이 야생마.
이 모든 하이라이트가 보는
<laughs> 이게 무료.
아, 시원해.
우리 팀 바람 많이.
형 혼자 혼자 혼자.
<laughs> 어, 혼자 1대1이다.
어.
아니다.
아, good.
<laughs> 현이 아프네요.
나 아까 살짝
이 축구
어, 좋은데 왜 그치?
우리 올려줘.
오케이, 오케이. 완전 압박.
아니, 적당히 아파. 내가 죽을 것 같다. 진짜로.
근데 잘
와.
손 똑같은 거죠.
진짜 일짜리 운동팀 하나가 아니
혼자 보물찾기 놀이.
좀 땡겨 드리라.
예.
아니, 여기 너무 따뜻할까봐. 시원한 데 앉으시라고.
아, 진짜
<laughs> 귀여워. 경진아, 친구야?
네? 네.
어. 같은 과예요?
아니, 쟤는 경상대 다니는데
축구 잘하던데?
네, 잘해요.
오, 오!
아 그래 그 카메라맨에 따라서 골 넣으니까 확대하고 이러대. <laughs>
형도 저 저번 주에 학대했던데요?
네, 제 드리블
아 계속 니 찍길래 <laughs> 그래서 확대했지.
부스케츠들이
편하게 편하게 계속 경기한다고.
오늘 되게 잘 많이 되시겠다.
저번 주에 그렇게 막 편하진 않아. 편했나?
저번 주에 누구였는데?
저번 주에 그 외국인 분들
아, 그때 편했잖아.
많이 편하게.
아니, 그때 <laughs>
아웃 아웃.
오,
나이스. 어,
아, 형 깔아서 줬어야지.
무관문 표정.
빨간 팀도 잘한다.
아, 오.
오.
어!
기성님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다.
몇 대 몇이?
나는 기성님 믿고 있어. 한 번씩 앞에서 실수해 주시더라고.
두골 넣었잖아요.
아, 오, 좋았다.
어, 살짝 찬스 때 있다 한 번씩 실수해 주시더라고.
아까도 실수하시던데. <laughs>
기서가 니오 간다.
그래서 나 살짝 믿고 있어.
기서가 니오 간다. <laughs>
아니야, 욕하지 않았어. 앞에서 얘기하고 있어.
근데 그 동아리는 따로 운동이 되는 거예요.
기사니 축구.
아니, 누가 그랬어요? <laughs> 누가 그런 말 했어요?
절대 안
말 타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살짝 형민이도 그렇잖아. 앞에서 실수해 주잖아.
근데 그건 좀 동아리 복층
난 좀 욕한 거야.
에이, 그 욕은, 아이고.
오, 어이구.
어!
어이구.
아, trapping, trapping. Nice, nice. Trapping, trapping. 치차리토. 치차리토네.
아, 덥다.
어, 왜 이렇게 피곤하지, 나.
저 진짜 피곤해 죽을.
컨디션 안 좋으면 참석하면 안 되겠어.
그 진짜 힘들면 하품만 하는데 그 사족
왜 안 좋아요? 어?
일이 너무 많아서.
들고
어?
일이 너무 많아서.
하품 좀 많이 나요. 숨 쉬고
정시 퇴근도 부럽다.
어?
정시 퇴근하잖아요.
마동석 초반에
너 정시퇴근 안 하는데?
진짜요?
2번
3교대 아니에요?
아, 난 간호사 아니고.
아닌가?
갑자기 끊긴다 모드.
그럼 뭐예요?
행정.
존나 힘들어.
아, 행정 쪽.
실제 이 약물고 다 잤어.
그럼 거의 정시 아닌가? 아닌가? 정시 퇴근 아니에요.
나는 정시.
그럼 맨날 달라요, 시간.
난 맨날 10시 출근.
주옥
에?
난 맨날 6시에 출근.
문책 문책.
6시에 출퇴근한다고?
아, 6시에 퇴근한다.
아, 8시에요?
6시, 6시.
아, 6시요? 6시면 정시 퇴근 아니에요?
아니,
아니, 5시 반이 퇴근 시간이야.
아, 그렇게 치면은 뭐.
우리 귀가 이상한 거야. <laughs> 발음이 이상한 거야, 뭐야.
아니, 나는 6시라고 명확하게.
저는 8시라 들었는데.
나도 8시.
왜 다 8시로.
그래서, 아, 그러면 진짜 피곤할 만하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8시 집 가면 9시.
군대 때가 제일 군대 때가 21살.
다음 주 뭐야 되니?
제일 좋은
아, 바짝 당겨놔야지.
힘들면 그만해.
아,
와, 형!
깔아서, 깔아서.
에?
깔아서 줬어.
형 깔아서 샀어야지.
어제 그래서 정신 클럽에서 지금 허리
근데 노란 팀도 다 개인기량 좋은데
어, 다 좋다.
민감하다. 치고 뛰어.
살짝,
같이 안 짜본 사람들이 있어.
바닥 보고 뛰어.
아, 아닐걸? 그, 신매랑은, 신매 시인이랑 민주 시인일걸?
수돗물도 뛰어. 어.
나이스!
아니야. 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누구 좋아한다고?
아, 아니야, 아니야.
연애하고 있어?
<laughs> 별로다. 가위바위보 했을 때 3.
막공할게요.
오. 옥다리.
아, 여기 헤어밴드 3명이나 있구나.
키퍼 없다, 키퍼 없다.
오. 저기서
끝낼게요.